예, 우리 찬송가 사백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사 장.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변하다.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하고 험악하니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맘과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육신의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을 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 하나님만을 찾아 나옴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높여드립니다. 오늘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받은 하루, 은혜로 받은 나의 인생을 믿고 주께 순종함이 나의 기쁨이 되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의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살다 보면 이런저런 사람 만나기 마련인데 어, 만나다 보면 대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죠. 겉으로는 웃고 있어요. 아주 그냥 그 온화하고 친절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 어, 마음속에 칼이 있는, 이렇게 칼 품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하면 참 어렵습니다. 어, 겉으로는 친절하고 뭐 폭넓을 것 같고 관용을 보이는 것 같지만 속에는 능구렁이가 한 마리 들어있는 사람을 만나면 힘들 때가 있죠. 그런 사람이 누구일까요? 예, 접니다. <laughs> 모르셨죠? <laughs> 예, 어, 목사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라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사람 됨됨이가 참 중요하구나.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어떤 포지션에 있느냐보다 그 사람의 사람 됨됨이가 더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쭉 이제 계속 나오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총출동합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 이 종교, 이 유대교라는 어떤 이 종교의 지도자급들이 다 출동을 하지요. 대제사장, 장로, 바리새인, 헤롯당, 사두개인, 율법학자, 뭐 하여튼 다 똘똘똘 뭉쳐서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왜 예수님 앞에 오느냐면 예수님과 논쟁하기 위해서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까지 자신들이 살아오던 인생에 대해서 자꾸 위협을 주는 느낌을 받게 되고, 실제로 그들이 느끼는 것이 아, 이것은 자신들을 향한 공격으로 간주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무화과나무, 즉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가르치시고 보여줘도 그들은 그런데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개의치 않죠. 뭐 하나님의 뜻이 뭐 어쩌든 간에, 물론 그들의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얘기하지만 그들의 속내는 지금 내가 잘 살아가고 있고 지금 내가 어떤 내 삶에 있어서 만족하고 있는데 이것을 자꾸 깨트린다거나, 예, 이게 하나님 뜻이냐 아니냐는 떠나서 이게 내가 지금 원하고 바라고 구하는 것을 자꾸 누군가 건드린다면 그게 하나님도 그게 예수님도 나는 용납하지 않겠다는 자세를 보이는 것이죠. 오늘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가 쉽게 말하고 우리가 어, 우리의 익숙한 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진짜 예수 믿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어도 우리의 속내는 누구든지 그것이 하나님일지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건드리고 내가 보호하고 싶고 내가 지키고 싶은 것을 건드린다면 난 가만 못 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건드려도 되는데 내 자식 새끼 건드리면 난 가만 안 둬. 뭐 이런 거. 이런 거 비슷하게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보면서 하이 나쁜 놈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 항상 볼 수 있는 그런 눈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제사장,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이십삼 절에 보면 질문하죠. 뭐라고 질문합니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 도대체 넌 뭐야? 이런 말이죠. 어, 넌 뭔데? 네 뭔데 와서 이 어, 예루살렘에서 이런 짓, 이런 어, 행패를 부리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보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라고 표현했죠. 이것은 산헤드린, 어, 요즘으로 치면 뭐 꼭 같은 것은 아니지만 국회와 거의 같은 기능을 했던 산헤드린 공회의 구성원들입니다.
그들은요, 소위 지도자급들이죠. 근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하면서 이런 일이라고 표현했죠. 이런 일을이라고 표현한 것은 뭐냐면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걸 뜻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하고 있는 일, 들어오실 때 일어났던 일, 그 모든 것들을 찬찬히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삶에 위협이 된다고 간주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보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눈을 부릅뜨고 심사가 뒤틀리고 꼴이 싫었고, 예, 이 뭐지 이런 놈이 나타났지 라는 식으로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겁을 상실한 놈이다. 음, 이게 인기 좀 얻는다고 눈에 뵈는 게 없는 놈이구나. 갈릴리 시골 촌뜨기가 어디서 이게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함부로 이게 지금 뻗대고 나대냐. 응? 이런 식으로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이제 여기기 시작했기 때문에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시비를 딱 걸어옵니다. 그러나서 누가 이런 권위를 네한테 줬어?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네, 네 허락받고 하는 게요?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예, 누가 이런 걸 시켰어? 이것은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는 전제 속에 뭐가 있냐면 위대한 착각과 위대한 확신인데요. 자신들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고 믿는 거죠. 예, 자신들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옳고 예수는 틀렸다는 전제가 이미 강력하게 작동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은 옳아요. 그리고 너는 틀렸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행동, 예수님의 모든 말, 하여튼 뭐 시선 하나까지 꼴이 싫었고, 예? 그 보면 심사가 뒤틀리고 어디서 이 자식이 여기서 나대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면 처리해야겠다 라는 마음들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확신을 확신하면 안 됩니다. 예, 그게 가장 무서운 확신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자꾸 구원의 확신은 잘 모르겠지만 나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은 옳지만 나 자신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은요, 스스로 괴물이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스스로를 믿지 마시기 <laughs> 바랍니다. 예, 오히려 예, 하나님을 믿는 것이 훨씬 더 옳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빙자하여 자신을 믿으려고 하는 함정에 자주 빠지죠. 그래서 예수님이 반박합니다. 이십사 절에 나도 한 말을 물을 텐데 너희가 대답하면 내가 말해줄게. 이것은 어, 그때 당시 랍비들이 자주 사용하는 전통적인 랍비들의 질문과 답 형식의 어, 형식을 가져온 것이죠. 즉 대화의 주도권을 상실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대화를 하는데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전통적인 랍비들의 질문 형식을 사용하면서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무엇을 예수님이 질문합니까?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로부터 온 거냐라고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툭 하고 한마디를 던지십니다. 자, 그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깜짝 놀라죠. 급당황합니다.
너는 무슨 권위로 하느냐? 누가 이한 권위를 너에게 줬느냐라고 시비를 걸 때만 하더라도 자신들이 득이양양했고 자신들에게 주도권이 있다고 믿었는데 예수님께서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냐라고 질문을 딱 던지는 순간 그들이 아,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느끼죠. 왜냐하면 그들이 스스로 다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에게 왔다라고 하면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사역 초기부터, 즉 세례 요한의 사역 초기부터 적대적이었거든요. 이게 동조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적대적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세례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의 그 권력의 칼에 참수되어 죽어나갈 때도 침묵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왔다면 그들이 그렇게 이중적인 민낯과 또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대해서 불신앙을 보인 것이 스스로 뭡니까? 폭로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또 반대대로 사람에게 있다, 이 세례 요한의 권위가 지가 알아서 지가 날뛴 거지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당시는 유월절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군중들은 요한을 뭐로 여겼습니까? 선지자로 여겼죠. 그런데 그 사람, 그 선지자를 믿는 사람들이 꽉 모이는데 요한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이거 선지자 아니야 라고 말을 한다면, 예, 기름, 불 붓고 있는데 기름 확 부으는 거죠. 사람들이 열받아서 폭동이라도 일어나게 되면, 폭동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폭동 다음에 일어날 책임이 문제죠. 왜냐하면 로마로부터 지금 당시 그, 그 예루살렘을 지배하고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로마로부터 이 산헤드린 공회가 받은, 위임받은 권리들이 있거든요. 소위 약간의 자치가 허용되는 종교적인 부분에서 그 허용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틀어지고 앉아서 자신들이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이 폭동이라도 일어나는 날에는 그 권리를 다 상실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거죠. 하나님에게서 하자고 하니 자기들의 신앙이 까발리고, 사람이라고 요한의 권위가 사람에게 있다고 하니 이 폭동 때문에 자신의 위치가 곤란해지고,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사람들의 관심이 뭡니까? 자신의 유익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예, 쉽게 말해서 그것을 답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비겁한 놈들. <laughs> 예, 근데 이, 이 비겁한 사람들은 애시당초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의중이나 하나님의 그 심정이나 하나님의 그 마음에는 일절 관심이 없고, 그들의 유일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관심과 집착은 뭡니까? 자신들이 지금 누리는 이 특권과 이권을 지키는 겁니다. 그게 방해가 된다면 그게 예수든지 뭐든지 가만두지 않겠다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요, 이 사람들을 욕하지만, 이 사람들을 분노하지만 사실은 우리 속에도 시커먼 게 들어서 자꾸 내 것을 지키려고 하는, 예, 그게 누구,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누구든지 이것을 건드리면 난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마음이 바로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보여주는 시커먼 마음입니다. 예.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십팔 절에 이제 대답하지 않겠다고 예수님도 나도 대답 안 해. 예. 뭐 내가 뭘로 대답해 주냐? 라고 논쟁을 피한 다음에 이십팔 절에 화제를 확 전환시키면서 그러나 너희 생각이 어떠하냐? 이 말은 뭐냐면 어, 그 수사학적 질문이라고 해요. 이것은 어, 그 생각을 묻는다기보다는 주목해서 이거 한번 들어볼래? 라는 말이에요. 예, 이거 주목해봐. 주의해서 꼭 들어. 이거 정말 좀 정신 차려 좀 들어봐. 라고 하면서 두 아들의 비유를 얘기하기 시작하죠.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두 아들의 비유가 있는데 맏아들이 있고 둘째 아들이 있어요. 근데 맏아들에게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아, 이십팔 절에 보니까 포내에 가서 일하라 그랬는데 이십구 절에 맏아들이 어떻게 답합니까? 네, 이래요. 네. 예, 아주 명랑한 목소리로 가겠습니다 하고 했는데 이십구 절에 안 갔어요. 예. 예, 너무 자식만. <laughs> 삼십 절 둘째 아들은요, 좀 갈래 이랬는데 왜? <laughs> 내가 왜? 이렇게 가는데 실수이다. 이게 사실 그 당시의 문화로는 굉장히 충격적인 겁니다. 요즘 애들은 대발하셔서 <laughs> 예, 그렇게 하겠지만 그 당시로는 굉장히 무서운 발언이죠. 가부장적인 게 많기 때문에. 예, 근데 둘째 아들은 어쩌면 솔직하게 얘기했죠. 나 안 가요. 싫어요. 라고 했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뭡니까? 그 후에 뉘우치고 갔어요. 예, 이게 핵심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누가 아버지의 뜻을 아는 아들이냐. 그러자 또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은요, 답은 또 잘해요. 뭐라고 답합니까? 삼십일 절에 둘째 아들이죠. 아, 이거 뭐, 뭐 계산할 게 있습니까? 둘째 아들이죠. 예, 이 성전 지도자들은 답도 잘 알고 있어요. 이게 뭔지 알고 있지만 사실 자신들이 첫째 아들인 것은 모르는 거죠. 예, 겉으로는 입은 살아가지고, 예, 입은 살아가지고 가겠다는 듯이 얘기하지만 겉으로는 잎사귀가 무성하지만 뭐가 없죠? 열매가 없는 겁니다. 예, 외양은 화려한데 안에 진짜 진심이 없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있어 보이는데 속에 진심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순종하는 척할 뿐 실제로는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득이 되면 순종하고 이득이 아니고 내가 싫으면 순종하지 않는 거죠. 취사 선택의 예, 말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요, 솔직했습니다. 예, 난 싫다.
안 가! 라고 하지만 무엇을 깨닫습니까? 아, 이게 잘못됐구나를 깨닫죠. 그리고 뉘우칩니다. 회개합니다. 그래서 다시 아버지가 가란 포도원으로 갑니다. 자, 성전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선포도 믿지 않고 예수님도 믿지 않고 뉘우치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여전히 지금까지 잘 결탁되어 온 상인 세력과 결탁해서 지금까지 누려온 이권을 잘 누리고 지금 이대로만 계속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예수님이 와서 하나님 뜻을 이야기하든지 말든지 그는 뭐 알아서 하라 그러고, 그러나 그게 내게 위협이 된다면 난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바로 성전 지도자들. 이 바로 첫째 아들 맏아들이죠. 세리와 창녀들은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래서 직분도 신앙의 경력도 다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런 거 어, 계급장으로 생각하는 사람은요, 진짜 성경책으로 한 대씩 맞아야 됩니다. 예, 목사도 어, 그는 위치, 어떤 포지션의 문제지 어떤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고요. 못, 제가 요즘 회개하고 있습니다. 모태신앙. 예, 제가 자랑할 거는 오십삼 년째 교회 다닌다는 거, 예, 이런 것도 한 대 맞아야 됩니다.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우리 시 뭐, 뭐, 사 대째 기독교지만 다 필요 없습니다. 뭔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뭐 이렇게 열심히 했고, 내가 이런 뭐 성취를 했고, 아무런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뉘우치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가 사는 것입니까? 순종하는 자들이 사는 것입니다. 회개함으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다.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하나님과 목매는 사람들이 바로 천국, 하나님 나라의 그 소유한 사람들이라고 가르치셨던 것처럼, 사실 보십시오. 이 성전 지도자들은 가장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에 가장 멀리 있는 것이죠. 그들이 늘 접하고 대하고 맞닥뜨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 결론을 맺자면 요즘 여러분 뭐 때문에 심기가 좀 불편하십니까? 예, 여러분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게 뭐죠? 누구의 행동과 말이 자꾸 내 눈에 꼴시럽고 자꾸 이렇게 보이고, 예, 그 왜 자꾸 그렇습니까? 왜? 왜? 혹시 하나님의 뜻보다는 저 말이, 저 사람의 태도, 저 사람의 어떤 행위가 내 마음을 자꾸만 그 나의 이익과 나의 어떤 원하는 것들을 자꾸 공격하기 때문에, 예, 하나님의 마음과는 상관없이 내 안에 어떤 심기가 좀 불편한 것이 있다면, 예, 오늘 이 아침에 좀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인가, 나의 특권인가, 이권인가 솔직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을 빙자하여 자신의 이권을, 자신의 이익을, 자신의 원함을 챙기려고 하기 때문인 것이죠. 언제나 솔직하십시다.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실제로는 회개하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빙자한 이 중심을 잃어버린 삶을 회개하고 종교적인 열심이나 외향을 이 자신의 어떤 본심과 퉁치는, 내가 열심히 했다 이거, 이거로 나의 본심이 없는데 그것과 이렇게 퉁쳐버리는 그것에서 돌이켜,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돌아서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맏아들의 삶, 가라고 하면 네 하지만 돌아서면 딴짓하는 이 맏아들의 삶이 누군가의 삶이 아니라 바로 저의 삶이기도 하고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정직하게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 예, 반응하면서 주여 언제든지 겸손하게 뉘우쳐 하나님 뜻 앞에 조아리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할 수 있지만 언제든지 뉘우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신들의 구역을 침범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사실은 나의 모습이고 나의 현실이고 나의 현주소인데, 주여, 내가 하나님의 뜻 앞에 뉘우치고 돌이키며 회개하는 아버지여 가장 겸손한 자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깨트려 주시고 나를 만져주셔서 아버지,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걸었던 자기를 지키고 보호하는 삶에 예민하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께서 비유로 둘째 아들을 보여주신 것처럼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지만 뉘우쳐 회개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순간순간 개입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주께 맡깁니다. 의탁합니다. 의지합니다. 주님만 신뢰하오니 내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삶에 주의 성령을 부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